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 TV의 허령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금산군 금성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952제곱미터로 172.4평인데 이 건물 내부에 국유지도 좀 포함되어 있고요. 뒤쪽에 텃밭도 사용하는 거 생각하시면 실질적으로 더 많이 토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건물 내역입니다. 오늘은 금산군 금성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인데요. 석축이 잘 쌓여져 있고요. 들어가는 길은 넓게 차가 두 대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4차선 도로가 있고요. 일반 국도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밑에서부터 촬영하는 이유는요. 보시면 옆에 건물은 아니고요. 시설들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보이는 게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입니다. 아주 석축이 튼튼하게 잘 쌓여져 있고요. 지대도 높고 밑에서도 잘 보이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런 배수도 아주 잘 되어 있고 옆쪽에 올라가는 길도 석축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시멘트 포장으로 돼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에 대문이 있고요. 들어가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화단이 있습니다. 지금 나무들을 다 심어 두셨고요. 소나무부터 장미도 있고 옆에 담으로 사용하는 나무들도 있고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면요, 집이 있고요.
다시 한번 바라보면 이 정도 올라오면 실질적으로 마당이 나오고요. 여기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자갈이 일부 깔려 있고 나머지는 잔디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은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집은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대지가 952제곱미터로 172.4평인데 이 건물 내부에 국유지도 좀 포함되어 있고요. 뒤쪽에 텃밭도 사용하는 거 생각하시면 실질적으로 더 많이 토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일단 왼쪽부터 살펴보면요. 여기는 지하수 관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154m까지 파셨기 때문에 물이 아주 좋다고 하고요. 상수도도 조만간 연결된다고 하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기 바라고, 물 쓰는 곳도 이렇게 처마를 해두셔서 비도 안 맞게 해두셨습니다. 그 왼쪽에 연못식으로도 만들어 두셨는데요. 필요하시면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집 내부는 이따 보기로 하고요. 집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석축을 해서 화단을 만들어 두셨는데요. 세렉스 나무도 보이고 이렇게 장미나무, 큰 나무들도 있습니다. 여기 있으면 먼 산까지 아주 잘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파라솔도 보이고 안쪽으로 정자도 있고요. 건물 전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이렇게 정원수들이 많이 있는데 깔끔하니 좋고요. 소나무도 있고 지금 정자도 이렇게 있습니다. 얼마 전에 페인트를 칠하셔서 아주 깔끔하게 또 정비를 해주셨고요. 옆쪽에 정원수들을 지금 심어 두셨는데 필요하시면 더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옆쪽 경계와는 이렇게 석축으로 해서 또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넓은 돌도 있고요. 큰 소나무가 한 그루 있고요. 이쪽에도 지금 잔디밭으로 되어 있는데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활용할 공간이 많으니까 여기서 생활하신다면 아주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석축 사이로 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위에 초록색 펜스 쪽도 나무들을 많이 심어 두셨고요. 여기는 창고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기름 보일러가 여기 있고요. 기름은 두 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통을 채워두시면 아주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기름 걱정을 안 하시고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건물 뒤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쪽은 잔디밭 대신 이렇게 자갈을 깔아 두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석축들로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이게 자연석으로 다 하셨는데 아주 튼튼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 그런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경계도 잘 되어 있고요. 예전에 이쪽에 마을 우물이 있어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덮어두셨고요. 건물 이쪽에 테라스를 까셨고 이 테이블도 두셨고요. 그리고 이쪽 보면요, 뒤에 텃밭으로 가는 곳인데요. 물론 본 매물의 토지는 아니지만 여기 이 텃밭을 사용해도 된다고 하셔서 지금 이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펜스 뒤쪽 보면 이런 쪽도 물 배수가 잘 되게 다 나름 정비를 하셨고요. 이쪽도 물이 잘 내려가게끔 다 돼 있습니다. 텃밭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정도면 <laughs> 웬만한 집에서 드시는 거는 전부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꾸치뽕나무도 있고 여기 밤나무도 있고 드름나무들도 있고 여러 가지 또 나무들도 많이 심어 두셨어요. 여기는 건물 뒤편이었고요. 차는 제가 볼 때는 한 3대, 4대까지 여유 있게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크기고 그 부분만큼 이렇게 자갈을 깔아 두셨습니다. 건물 출입구는 이쪽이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아주 조용하고 멋집니다. 나머지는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면 이쪽이 처마식인데요. 바닥도 까셨고 위에도 다 지붕을 해서 완전히 새로운 공간으로, 어찌 보면 제2의 거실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현재 짐이 좀 많아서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짐을 다 빼고 이런 데다가 테이블도 놓고 또 전망도 보시면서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이쪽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샤시 창문을 다 해주셔서 겨울에도 춥지 않게 돼 있고요. 저쪽에도 문이 있고 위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위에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살림은 나중에 다 빼시면 넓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문이 있는데요. 문을 열면 앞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4칸짜리. 그리고 왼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게 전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과 방이 이렇게 중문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게 거실입니다. 위에 지붕은 석가래 모양으로 해서 모양을 주셨고요. 다 나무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가 거실창이고요. 여기는 방이 3개고요. 주방, 그 다음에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TV를 놓으시면 되고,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오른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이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돼 있어서 옷장 수납도 되고요. 크기는 이 정도인데 여기에도 창이 있고요. 이쪽이 남동향이고요. 여기도 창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이 또 방이고요. 여기도 창문이 있고 옷장, 침대가 들어가고 사이즈는 이 정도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식탁을 놓고 현재 사용하고 계시고요. 여기에도 냉장고가 두 대가 있네요. 오른쪽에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이 하나 있는 대신 굉장히 넓습니다. 크기도 크고요. 샤워하는 공간도 따로 있고 필요하시면 욕조도 넣을 수 있고요. 창문도 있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창문이 있고요. 집에 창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 환기나 통풍도 잘 되게 채광도 좋게 해주셨고요. 현재 여기가 주방 쪽인데요. 여기도 문이 원래 있었습니다. 현재는 문을 떼어놓고 쓰고 계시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있고 여기도 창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필요하시면 이쪽에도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이 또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에 붙박이장이 있고요. 저쪽 편으로 창문이 있고 침대, 그 다음에 수납장이 있는데요. 크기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지금까지 외부 내부 살펴봤는데요. 여기가 지대가 높아서 밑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혼자 사시는 데는 충분하고요. 길에선 가깝고 혼자 떨어져 살고 싶은 분들한테는 딱 맞을 거라 생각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